자 MLS의 수준을 한번 볼까요? 갑시다 MLS 올스타전. 자 MLS 올스타대 아스날의 경기. 오 알렉시스 사체 굉장한 슈팅을 보여줬죠. 아 이거 공격수가 잘하니까 나는 패스마에도있네 아, 여기서 그냥 담아차버려서 상대 골키퍼가 닿을수 없는 그런 거리로 차버렸죠. 자, 그래서 그쪽... 공격의 연결 고리가 되는 터 슈팅까지 가져간비남만는아 이거를 막아내네요아 하워드 진짜. 아 이거를 막았어. 야반숙도 봐라. 미쳤다 아! h 발한 p 만더 하지. 헌터! 그렇지! 아 헌터 해냅니다. 여기서 결국 본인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어 이거 날렸으면 좀 풋어. 어좀 위험했다 진짜 방자 MSL 오일스터마저 깨버리는 아스날. 알렉시스 사체스와 알렉스 헌터의 두골로 경기를 가져갑니다. 시니다 Oh, 가지고, up 지금, be 어, 지금 코치한테 굉장히 you 좋은, faith, 좋은 인상을 남겼죠. 이번 경기들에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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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노가신입니다 자, 전이 오늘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뭘 할까요? 아스날과 알렉산더가 오늘 이겼어요. 나는 FA컵 결승전에서 당신의 플레이를 보고 우리 지역 여자 축구 팀에 가입했어요. 알렉산더는 한 시즌만 반짝 아닌가요? 본머스와의 경기가 있긴 해요 오늘. 자 지금 시즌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시즌이고요. 본머스와의 경기가 잡혀있죠 본머스 정도는 뭐자 그러면은 여기서 뭐 하나 올리고 가자 아 이거를 조금 반대발을 올릴까? 반대발이 지금 3인가? 애매한데 3이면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지금 1위가 살짝 애매해 이 포인트가 이 하우프런트를 올리면 뭐가 좋을까? 반대발을 올리자 우선 약발이 중요하니까 자 갑니다 아스날 본머스 경기 프리미어리그 제 1라운드 경기입니다 아 본머스 다시 시작된 비즈니스 챕터 2 So, new season Some new faces. Back to work. This season, we need to push ourselves more. Sanchez, work harder. 외질, Every point push is crucial in this league. Work so get out there and show me in the gaffer how much you want it. 아, Let's do this. Get out. The Premier League is 맨시티에서 플레이했었는데 아왜 스트라이커야? 이번에는 아스나를 위해서 뛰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자 목표 시즌 첫 번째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골 넣기. 이 경기죠 바로 골을 넣으면은 이 목표가 해체가 되면서 뭐 능력 같은 게 열릴 것 같아요. 갑시다. 자, 프리미어리그입니다 아스날 대 본머스와의 경기 자, 리그 첫번째 경기고요 h o 첫번째 경기는 그시 v e n 도를 한번 예상할 수 있는 그 s t 중요한 경기인데요 자 l e a g 이 e of c h o p a 는 o n g i and the season, 체 a 많은 선수가 인여요 지금 경기장은 아스날의 홈인 i 요 l h 스타디움이고요 드스타이 자, 아스날의 라인업이 나옵니다. 주요 선수, 외질 아스날의 주요 선수 외질이고요. 라인업은 안 나오네요. 자, 라인업이 나옵니다. 골키퍼의 체우 풀백의 베에 그리고 메르테, 사커, 머스타피 코시엘리, 몸리하까지 5개월 우승했고요. 카, 카솔라와 자카를 투미들로 구성하고 웨질 헌터 사체스라는 쓰리톱으로 523을 구성을 했어요. 저번에 프리시즈에서도 썼던 지금 포메이션이죠. 뱅고가 5백을 많이 쓰네요. 우선 무회인데. 자, 본머스의 라인업입니다. 베고비치 골키퍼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스미스, 프랜시스 쿡, 다니엘스, 포백으로 나왔습니다. 스타니엘스 쇼란, 알터, 포그, 포미들로 나왔고요. 킹이랑 저메인 대포가 투톱으로 나오면서 4-4-2를 구성을 했습니다. 음. 5위3대4-4-2 본술 음. 상으로는 그래도 좀 아스날 쪽에서 살짝 유리한 것 같아요 음. 그래도 4백으로는 히로는 5백을 뜨는 게 쉽지가 않아서 자, 연기 시작합니다 가볍게 전반전을 좀 보자 상태 중. 자 가볍게 스루찔러 줬고요. 외질 헌트 다시 주지만 약간 위로 갔습니다. 아, 이거 캐, 캐클로 이거를 걷어내네. 자, 지금 전반전 첫 번째 기회는 아스날에게 왔었고요. 자, 나이스쿼트 아이렇 어, 웨질을 줍니다 웨질이 중앙으로 뚫어줬지만 베고비치가 선방합니다 아, 옥사이드였네요 지금 상황 좋습니다 아스날, 초반부터 지금 거센 공격을 가져 나오고 있어요 서러만 스미스, 하지만 골절되면서 다시 몬먼스의볼 자, 이거는 전방 압박을 세게 해서 뺏을 수 있는 찬스 같습니다. 자, 나이스. Well, 공격공이 넘어오진 않았지만 흐름을 끊었어요. 자, 이거는 전방으로 질주해야죠. 언터. 아, 잠깐 템포를 잡아 가네요. 웨즐. s so a 가자. 아이고 지금 서로 지고면은 왔습니다 알렉산더. 자 리그 첫 번째 골을 바로 소공시키는 아스 날의 알렉산더입니다. 아 좋아요. 굉장히 지금 사이드로 잘줬고요이 공간으로 치고 들어가는 움직이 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알렉산더. 공격적인 본능이 점점 살아나고 있어요. 이렇게 간다면은 이번 시즌 득점왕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타이트한 경기를 펼칠 지금 그래야 될 상황이에요 아스날 자 사이드로 쭉벌려준아 d a n i v 지 n c 몰레알이 지금 패스 미스를 냈죠. 자, 막아야 됩니다. 킹, 조슈아 킹 위험해요. 네스커트 조슈아 킹하고 저 더메인 대포 조합은 상당히 지금 위험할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슈팅 가을 주면 안 됩니다. 자, 코너킥 준비하는 보머스. 길게 차줍니다. 올라갔고요 쿡이 하지만 체력을 선보합니다 아 이거 좀 막기 어려운 그런 국도였는데 체가잘 막았어요. 자 공을 받는 알렉스 헌터 이거는 지켜줘야죠. 자 주고 들어갑니다. 자, 엄청 마, 많은 거리를 뛰고 있어요. 자 헌터가 들어가고요. 아 이거 웨질이 직접 슈팅을 하네요. 뭐 어떻게 선택하든지 나쁘지 않긴 했어. 나한테 주던 제가 슈팅하도 모는 좋았지 이번 상황은. 오, 버드는 내려. 자두 번째 코너킥 준비해 나선널. 자 올려 좋습니다. 하지만 조금 좀 각도가 좋지 않았어요. 세 번째 코너킥으로 갑니다. 헌터가 코너킥 상황에서는 사실 딱히 뭐 영향력을 발휘하는 수는 아니라. 자 조슈아 킹 막아야 됩니다. 이거 바로 압박 들어가서 역스 못하게 해줘야 돼요. 나이스. 자, 템포 한번 끊어줬고요. 퓨, 퓨. 조슈아 킹볼 잡았습니다. 주고 들어가는 조슈아 킹 다니엘스가 크로스를 올릴 것 같은데요. 자커디을 주는 다니엘스. 조슈아 킹이 사이드로 들어갑니다. Charlie Daniels. 어이거 홀딩 잘하는데? 자, 좀처럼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어요, 본머스 자, 골밀 뺏기고 갑니다. 또바드로 가줘야 될것 같아요, 지금. 빌드업이 살짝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좀 공격수가 내려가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산책스에게 스루를 줍니다 자 헌터는 안쪽으로 들어가고요 자 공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서 자 왔습니다 서 하차 아아아아 나쁘지 않았는데 아그 마무리가 살짝 조금 어색했다 자 알렉스 헌차자 슈우 들어갑니다 사티카솔라 타카 여기, 여기, 여기... 아... 까비... 아... 뭐... 후반에 딱 어? 전반 마지막 부분에서 딱 뭔가를 만들어 놓은 있었는데... 살짝 아까웠어. 전반 평점 굉장히 좋고요. 알렉스 선터의 득점으로 1점 앞서 나갑니다. 아스날... 오늘 지금 폼 굉장히 좋습니다. 이걸 계속 유지한다면 한골 정도는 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전방 압박 세게 들어가 주고요. 아, 이거 흘러, 이게흘러 가는. 이쪽으로 가는. 이쪽으로 가는. 이쪽으가좀 그렇게 만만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가금 긴장을 해야 될필요가 있습니다. 로 이쪽으로 다 줘, 다 줘, 다 줘. Now h u n t e throw. Into the attacking third. Hunter. 아, 잘 줬는데 이제. t o 긴 주긴 잘 줬는데 상대 수비수가 딱 붙어가지고 어, 할 수가 없었다. j a c k Hunter. 자, 알렉스 터두 번째 골을 추가합니다. 아 미쳤죠. 아 거의 지금 골 냄새를 맡는 지금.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골이 있는 곳은 항상 알렉산더있습니다 자, 주고 들어가면서 바로 골 받고, 골키퍼가 위치를 딱 보면서 골키퍼가 지금 잡을 수 없는 위치로 슈팅하는 알렉산더입니다. 골키퍼가 오른쪽으로 다 빠지면서 거의 그 여기 왼쪽에는 다 비었죠. 약점을 노린는 알렉산더입니다. 자, 두골 추가한 알렉산더. 자, 두골 정도 넣었으면 지금. 득점한 경쟁 순위에 올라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아사해졌어 아, 여기 나한테 걸려야 되는데 어? 훈터 왜 아아 제시 깊은 인생을 남겼고요 연계 플레이 했고요 경기를 끝냈습니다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지금 벵거가 말하는 것 같아요 아, 오늘 도품 굉장히 좋아 계속 이대로만 해 이런 식으로 지금 말을 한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헌터는 아스날에게 승리를 가져다줄 수 있을까요? 거기서 4등이 아닌 1등으로 시즌을 마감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스날 벤거 감독님에게 그 마지막 염원을 내가 이뤄주기 위해서 아스날로 왔어 자, 이거 한번 백숏 하고요, 아, 까비 반 고슬리 조슈아 킹, 이거 막아줘야 돼요. l e 커트 c 중앙 었다 받아줘야겠다. 아, 까비. 아, 이거 들어가는거잘 봤는데. 이제 살짝 체력 안배를 할 시간이에요. 옵사이드죠. 자, 지금 구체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카가 벤치로 들어가고요. 렘지가 나옵니다. 자카가 들어가고 렘지가 나온다는 것은 좀더 활동량으로 해서 이제 상대를 좀더압박하겠다는 의미 같습니다. 프란시스 오 나이스 아 자꾸 내려가니까 평점 깎인다 아 이거 딸수 있을까요? 어 땄다 아평이면 뭐 계속 떨어지냐? 난 그냥 가만히 있는데 두골 놓고 콩점이 8.2밖에 안 돼? 뭐야? 미쳤어 자, 본머스 조슈아킹이 들어가고요 누가 나오는 거죠, 저거? 칼러밀슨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칼러밀슨 굉장히 빠른 선수입니다 직공간을좀더털기다는 의미 같은데요, 이거 이야아 아! 추가 골을 넣는... 아니 공격골을 넣는 본머스입니다 아, 저기가 완전히 비워버렸어. 왼쪽에 지금 두 자리가 비었잖아. 이거는 먹힐 수밖에 없어. 아무리 쳐내라도. 이거는 수비에서 좀 리스가 있었어요. 자, 좀더 지금 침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밀란 축구를 해야되요 지금 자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아 이거 드리블이 나자 아가지고 너무 느리다 이역 욕심될수도 있겠는데 아 다행이다 기이 종료됩니다 아 위험했어요 헌터가 축구를 넣었지만 약간 후반에 축구골을 내주면서 위험한 상황이 왔었죠 그래도 이겼으니까 우리가 퍼포먼스 8.1 20 골을 넣습니다자 모든 지금 미션을 완료했고요 자 이래서 첫번째 리그 경기를 승리를 가져가는 아스날입니다 잘하고 있어요 이거는 미션 깨겠는데 아까 그거 히든 미션. 자 아스날과 헌터의 노력의 결과물로 승점 3점을 가져옵니다. 장래가 매우 기대됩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주 좋은 지금 폼을 보여주는 알렉산더. 아 이거 아래까지 다 봐야 되네. 좋아요. 눈을 치 하나 지금 열었 열었을 텐데 하나 아, 방금 여기 왔다 인기인 지금 첫 경기 때 골을 넣어서 이 인기인이라는 스킬을 얻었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 관중들이 헌터 이름을 더 불러주는 건가 어쨌든 진행합시다 자 할아버지가 지금 음식을 해주고 있죠 집에서 자 엄마도 뭔가 하고 계세요 디자이인가 You get 아... some of this done, y e h e a h I'm finished in no time. m i c 누군지 아네 이제 그냥. got news for you, sunshine. Jim, Catherine. Michael, you're just in time for breakfast. Grab yourself a coffee. 완전 이제 가족으로 거의 인정해 주는 것 같은데 할아버지가. Oh, Alex. I can't say I'm surprised the way you're dominating games. 펜시 이제 잘했고 지금 리그 첫 경기도 잘했어, 콘터. well i've been having some very interesting chin wags with reps yeah, from some of psg, PSG Atletico. oh and i just got off the blow with a gent representing wait for it none other than los blancos los blancos madrid real madrid the very same seems like you made quite the impression in the us of a well, it's early days, but they'd like ah, to talk about oh, this, so this is as big as it gets, Alex. Bigger stars, bigger games, bigger contracts. You're not having me on. Like you know, these were my childhood idols growing up. Raul, Roberto Carlos, Zidane. Come on. Looks nailed from what the agent was telling me. It's an honour. Sure. 그래, 너무 일러. 그러니까 지금 우선은 아스날 같은 팀에서 그냥 좀 o t a d 하 e 가 그래, 이건 좀 아니다. 난좀 아니라고 본다, 이 h 할아버지 말 the 합니다 그래. 이미 메 y o 를 등치고 n k a b o 아니야. 너는 또할수 있어. 너는 잘하잖아. 난 잘하지. 이 o o k i k t 아, 부상당할까 봐. But we got t move f a s t otherwise t h 아, 이거 좀 고민 많이 된다, 이건 진짜. 야 음식 탄다. 알아오자. 나 지금 식타요저 소시지 같은데. It's been my dream since I was a child mom but how can I say no okay deal's gonna take a few days to iron out but in the meantime I need you to find an extra gear for the first few games of the season yeah one or more on the transfer fee 아, 이거 레알은 진짜 아닌데. 너무 일러. 아. 헌터와 레알 사이의 루머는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적 시장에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죠. 헌터가 레알에 간다. 하... 레알의 루머가 돌고 있어요. 헌터가 레알로 이적하기 충분하지 않아 보입니다. 나도 동의합니다. 아스날은 이런 억측에 대해 답변하는 것은 그들의 방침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좀 이건 아니라고 생각한다.